거창군은 지난 십일월 십일 웅양초등학교 교육을 마지막으로 약 삼 개월간 운영해온 이천십오 년 어린이 자전거 교실을 마무리했습니다. 어린이 자전거 교실은 자전거 안전사고 예방과 올바른 자전거 타기 문화 정착을 위해 거창군 관내 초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열렸습니다. 교육과정에는 안전한 자전거 타기 요령, 꼭 지켜야 할 교통법규 등 이론교육과 함께 자전거 수신호, 안전장구 착용법, 횡단보도 통행법 등 실습 과정이 포함됐습니다. 특히 올해 처음으로 시범 운영한 관내 유치원 칠 세 반 어린이들에 대한 자전거 안전교육은 관내 유치원과 학부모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었으며 내년부터는 확대 운영될 예정입니다. 이번 교육을 주관한 거창 흥사단 관계자는 최근 통학이나 취미생활 등으로 자전거를 이용하는 어린이나 청소년들이 급증함에 따라 자전거 안전사고도 함께 증가하고 있다며 자전거 안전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한편 군 관계자는 거창교육지원청, 거창흥사단 등 여러 기관의 적극적인 협조로 다양한 자전거 관련 프로그램을 어느 해보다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다며 앞으로도 자전거 타기 좋은 도시를 만들기 위해 자전거 이용 활성화 정책을 적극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